확통 545번 문제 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무선 이어폰에, 참 사람이 무서워. 아이폰 특정 상표를 이렇게 써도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네요. 이어폰의 배터리 사용 시간은 평균이 600분, 표준 편차가 12분인 정규 분포를 갖다가 따른대요. 그죠? 그러면은 잠시만요. Normal distribution의 x는 600의 10의 제곱을 갖다가 따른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36개를 갖다가 이미 추출했대요. 그러면은 이 표본의 정규 분포는 600의 6분의 12, 2의 제곱을 갖다가 따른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36개 중에서 598분 이상 605분 이하의 확률을 갖다가 구해주시면은 한 표준 편차 아래에서 2.5 표준 편차 위까지였던 거니까 0.3413에 0.4938 해서 0.83 뭐 어쩌고 요거겠다. 그죠? 자, 수화물 한 개의 무게는 15kg의 표준 편차 4, 즉 15의 4의 제곱을 갖다가 따른다라는 겁니다. 뭐가? X가. 여기에서 16개를 갖다가 일단 이미 추출하는 거예요. 즉 nx 바는 15의 1의 제곱을 갖다가 따르거든요. 이거에 해서 이거의 평균을 갖다가 구했는데, 무게의 평균이 이미 추출해서 조사한 무게의 평균이 얼마? 17개 이상일 확률, 뭐야, 17kg 이상일 확률 물어봤으니까 여기에서 얼마? 뭡니까? 두 표준 편차 이상이니까 0.0228이 답이 되겠다. 예. 참 멍하네요. 547번이요. 여기에서 16인 표본을 갖다가 이미 추출합니다. 그러면 nx 바는 m의 4분의 시그마의 제곱을 갖다가 따르는 거잖아요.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이 x 바가 어디에서 n 빼기 5에서부터 n 플러스 5까지 여기가 m이었던 거니까 그게 0.9544, 즉 대칭적으로 해주는 게 0.9544, 즉 m 더하기 5라는 게 2표준 편차, 5라는 게 2표준 편차라는 거구나. 즉 4분의 시그마의 2배 해주는 게 5구나. 요렇게 되게 되는 거죠. 되셨어요? 즉 시그마는 얼마구나? 10이구나. 요렇게 되게 되는 거거든요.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을 갖다가 위해 가지고 Z converting으로 갈게요. 즉 P of Z는 어디에서 n 빼기 5 빼기 m, 즉 마이너스 5 4분의 시그마에서부터 4분의 시그마 플러스 5 했는 게 얼마라는 거다? 0.9544. 아, 플러스 마이너스 대칭점에서, 그죠? 그러면은 0.4772의 두 배가 요거였던 거니까, 아, 마이너스 z가 마이너스 2에서 어디까지? 2까지의 넓이가 0.9544라는 거네. 요게 2라는 거네. 요렇게요. 자, 548번이요. 어느 과수원에 재배하는 사과 한 개의 무게는 평균이 394, 표준 편차가 12인 정규 분포를 갖다가 따른답니다. 즉 여기에서 nx는 얼마고요? 394에 12의 제곱을 갖다가 따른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9개씩 한 상자에 담아서 판매한대요. 그러면은 일단 여기에서 9개를 갖다가 추출해 줘야 되는 거죠. 되셨어요? 그러면 이 추출한 9개는 평균적으로 nx바의 얘의 평균은 394에 3분의 4, 즉 3분의 12, 4의 제곱을 갖다가 따른다라는 거예요. 되셨어요? 이런 애들을 갖다가 9개 다 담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이 9개는 394의 4의 제곱을 따르는데, 즉 이 x바, 이 9개의 평균은 요렇다라는 겁니다. 근데 요거 이게 좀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 9개의 사과를 담아서 상자의 무게, 상자를 갖다가 만드는 거예요. 되셨어요? 즉 이게 x바라고 하는 건 하나의 평균이 이렇다라는 거잖아요. 즉 9개라고 하는 거는 이 9x바였던 거예요. 되셨어요? 즉 요게 얼마이면은, 즉 9x바가 3.6 이상이면은 특별 상품으로 판매한다라는 겁니다. 즉 x바가 얼마이면은 400이면은 0.4니까 400보다 같거나 크면은, 되셨어요? 이해 가셨습니까? 요게 조금 혼동이 되는 문제예요. 그래서 P of x바가 400 이상일 아니면은 P of 9x바가 얼마인 3600 이상일, 요렇게 요걸 갖다가 확률로 구하라는 거죠. 되셨어요? 예, 그러면은 9, 4, 360이니까 P of x바가 얼마? 400 이상을 갖다가 확률을 구하라는 거니까, 394에서 12 표준 편차를 쓰시면 안 되고요. 9개 뽑아놓고 뽑은 걸 가지고 요걸 얘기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4의 제곱을 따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즉 1.5 표준 편차 이상이어야 하는 거니까 요거에서 0.0668이 특별 상품으로 판매될 확률이라는 거죠.
되셨어요? 549번이요. 저 문제, 요 문제 많이 나중에 혼동 갑니다. 예, 그래서 그냥 이 x, 요 문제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430이에요. 한 개당 무게가. 그래서 nx는 430이고요. 430이고 16의 제곱을 따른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에서 왜냐하면 얘기하는 게, 개당 무게가 430에 16의 제곱을 갖다가 따르는데 4개씩 포장해서 4개가 1768 이하일 확률, 즉 4x가 여기 왜냐하면 개당이 요거였던 거니까 4x가 얼마 1768일 확률을 갖다가 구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라는 거지. 되셨어요? 즉 여기에서 4개씩 포장하려면 일단 4개를 갖다가 뽑아야 되는 거예요. 4개 추출부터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해주시면은 얘는 nx바가 430에 그러면은 얼마죠? 2분의 16, 8의 제곱을 갖다가 따르는 애들이에요. 그러면서 이 4개를 갖다가, 즉 x바 추출한 4개를 갖다가 한 군데에 넣어가지고, 즉 4x바를 갖다가 얼마가 되는 1768 이하가 되는 확률을 갖다가 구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추출부터 먼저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되셨어요? 뭐 포장을 하려면 4개를 먼저 뽑아야 되는 거잖아요. 되셨어요? 즉 P of 개당 무게가 얼마가 되게 되는 4, 그 다음에 4, 2, 442 이하가 되게 되는, 즉 여기에서 한 표준 편차 아래에 이하였던 거니까 얘의 반대편 0.1587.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하의 1768, 400, 잠시만요, 400, 아유 미친놈아, 뭐야, 430인데 400, 이 422라고 제가 착각을 했네요. 그러면은 1.5 표준 편차 이상의 아래였던 거니까 요거랑 0.5에서 0.9332가 답이 되겠다라는 거죠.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